어제 와인을 한 병 마셨는데요. 진짜 웃긴 게 뭔지 아세요? 지인들이랑 콜키지 레스토랑에서 약속이 있어서 근처 편의점에 들렸거든요. 근데 사장님이 이거 지금 없어서 못 팔아요. 이게 지금 제일 잘 나가요. 하면서 딱 한 병 남은 걸 추천해 주시더라고요. 그게 바로 요즘 핫한 하정우 씨가 직접 만든 와인이었습니다. 평소에 제가 코스트코에 파는 하정우가 추천하는 화이트 와인을 즐겨 먹는 편인데 이건 직접 만들었다고 하니까 궁금해서 바로 사갔죠. 그런데 이 와인 한 병 때문에 식사 자리에서 아주 재밌는 논쟁이 벌어졌습니다. 똑같은 와인을 마셨는데 결론이 완전히 갈렸거든요. 마셔보자마자 제가 느낀 건 이거였어요. 어? 평소 먹던 코스트코 와인보다 과일 향이 훨씬 진한데? 단맛도 살짝 돌고 산미도 더 선명하네 싶더라고요. 딱 기분 좋게 상큼한 느낌이었죠. 그런데 같이 와인을 마시던 지인들은 소위 와인에 일가견이 있다는, 와인 좀 마셔봤다는 사람들이었는데 그분들 결론은 저랑 반대였습니다. 에이, 산미는 코스트코 와인이 훨씬 강하지 라고 하시더라고요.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. 같은 와인을 같은 자리에서 마셨는데 왜 이렇게 결론이 다른 걸까요? 제가 와인 초보라서 그런 걸까요? 제가 생각할 때 이건 누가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. 산미를 느끼는 기준이 달랐던 거예요. 그분들은 산미를 느낄 때 레몬을 먹었을 때처럼 혀끝이 짜릿하게 시냐 안 시냐로 보신 거고, 저는 산미를 사과나 포도를 먹었을 때처럼 과일 맛이 얼마나 상큼하게 살아있느냐로 본 겁니다. 똑같은 산미라는 단어를 쓰면서 우리는 서로 완전히 다른 맛을 찾고 있었죠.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정보를 접합니다. 전문가들은 이게 정답이라고 하고 남들은 저게 맞다고 하죠. 하지만 내 경험과 남의 말이 다를 때 우리는 흔히 내가 틀렸나? 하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틀린 게 아니라 판단 기준이 다를 뿐입니다. 남들이 뭐라 하든 제 감각을 무시하지 않고 왜 나는 이렇게 느꼈을까를 기준으로 제 생각을 정리합니다. 그게 판단의 힘입니다. 그게 판단의 근육이 붙는 과정입니다. 인생도 사업도 똑같습니다. 남의 공식은 참고일 뿐이고요. 결국 내 철학에 맞는 나만의 기준을 알고 판단하는 것. 그게 제가 말하는 부의 법도입니다. 여러분, 남들과 의견이 다르다고 고민하지 마세요. 틀린 게 아니라 기준이 다른 겁니다. 오늘부터 왜 나는 이렇게 느꼈을까 생각하는 근육을 키우고 여러분의 기준을 먼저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의 법도 권승미였습니다.